안녕하세요, 곽홍원 프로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저의 골프 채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구 점 오 도를 쓰고 있어요. 구 점 오 도 쓰고 있고, 샤프트는 육십 그램대 x샤프트, 그러니까 벤투스 블랙 모델인데 몇 그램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육십 그램 중후반대일 거예요. 거기에 이제 엑스트라 스티프 강도인 거고, 제가 구 점 오 도를 선호하는 거는 너무 많이 뜨면 공이 좀 안 나가요. 그래서 구 점 오 도 혹은 약간 낮출 생각도 있고. 자, 그 다음에는 삼 번 우드. 삼 번 우드는 십오 도짜리 쓰고 있고, 샤프트는 똑같아요. 저는 방망이 종류들, 이 샤프트 종류들은 똑같은 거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똑같이 벤투스, 이건 칠십 그램대, 칠십 그램대 x샤프트, 그러니까, 어, 드라이버 샤프트에서 하나가 이제 위로 올라간 거고요. 자, 그 다음 채는 자, 유틸리티. 어, 되게 많이들 사용하는 유틸리티 채. 요거는 삼 번 유틸리티, 각도는 십구 도네요. 십구 도짜리. 샤프트는 팔십 그램대 x샤프트 쓰고 있어요. 샤프트는 이제 텐세이 오렌지라고 해서 되게 국민 샤프트인 것 같아요. 요즘 되게 많이 쓰는데 타이거 우즈가 써서 유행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까지 쓰고 있고, 팔십 그램대 X, 그러니까 드라이버 육십 그램대, 우드는 칠십 그램대, 유틸리티는 팔십 그램대. 점점 이제 올라가죠. 채가 좀 짧아져서 그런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피칭 요렇게 쓰고 있는데, 모델은 아이 이일공이라고 핑 아이언 쓰고 있습니다. 요거 특징이 뭐냐면 헤드들이 조금씩 다 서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아까 방금 연습했던 영상인데 요거 칠 번 아이언 기준이거든요. 근데 칠 번 아이언 되게 멀리 가죠. 백육십구 미터. 그 이유가 로프트가 살짝 서 있어요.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다이나믹 골드라고 해서 되게 유명하죠. 누구나 다 아는 브랜드일 텐데 다이나믹 골드의 에스 이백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에스 이백 정도면은 조금 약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전에 쓰던 게 에스 사백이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무거운 채를 써서 이번에 좀 라이트하게 가보자 라고 해서 조금 라이트하게 바꿔봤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채들이 약간씩 서 있어요. 지금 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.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. 그 다음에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피 이렇게 일곱 개를 아이언을 쓰고 있고, 웨지는 세 개를 쓰고 있어요. 하나는 요거는 이제 핑 웨지인데 오십 도라고 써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사십팔 도예요. 제가 약간 꺾어놨어요. 그리고 두 개는 이제 클리브랜드 웨지, 하나는 오십이 도, 하나는 오십팔 도. 샤프트는 똑같이 다 에스 이백이에요. 웨지 샤프트들은. 이 웨지 세 개들은 다 다이나믹 골드 에스 이백이고 아이언들이랑 같은 샤프트예요.
자, 일단 웨지를 제가 맞출 때 저는 항상 오십팔 도를 써왔기 때문에 이 오십팔 도와 오십이 도의 갭 차이가 사 도에서 육 도 정도, 요 정도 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세팅이에요. 그래서 피칭이 아까 제가 제 아이언 좀 서 있다 그랬잖아요. 그게 사십사 점 오 도인가 그럴 텐데 그 다음 채가 사십팔 도가 되겠죠. 얼추 한 사 도씩 맞춘다라고 하면. 그래서 요 오십 도짜리 웨지가 사십팔 도인 거예요. 피칭이랑 한, 한 클럽 정도 맞추기 위해서. 그리고 요게 이제 사십팔 도니까 사 도 정도 차이 날 수 있는 오십이 도 하나 갖고 있는 거고, 원래는 오십육 도를 써야 되지만 저는 오십팔 도가 좋아요. 이건 제 마음이에요. 그래서 오십팔 도를 쓰고 있고, 어떤 사람들은 삼 번 아이언을 왜 안 쓰냐 이런 얘기할 수도 있는데, 제 입장에서는 삼 번 아이언이 한 이백 미터 나가는데 이백 미터에서 그린에 올리기가 좀 어려워요. 그린에 무조건 붙어서 버디 찬스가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 번 아이언을 약간 세워서 한 삼 점 오 번 아이언 정도의 느낌으로 이백 미터를 치고 있고, 어차피 숏게임이 중요한 프로 세계에서 웨지를 하나 더 챙김으로써 숏게임을 좀 이렇게 잘 하려고 하고 있어서 클럽은 총 열네 개 구성이 돼 있고, 요거 제가 갖고 있는 퍼터, 요건 오디세이 제품인데 되게 예쁘게 생겼죠. 음. 오디세이 퍼터를 선택을 한 이유는 제가 전에는 핑 퍼터를 쓰고 있었었는데 무게가 달라요. 핑 퍼터 되게 유명한 그 타인이라는 퍼터인데 그거는 무게 자체가 굉장히 무겁고 요건 가벼워요. 가벼운 게 좋은 이유는 뭐냐면 제가 시합을 군산에서 되게 많이 하고 뭐 수도권 근처에서 많이 하게 되는데 그쪽 골프장들은 그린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빠르지가 않다라는 거는 공을 약간은 hitting을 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퍼터를 좀 때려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럴 때 가벼운 퍼터가 컨트롤이 더 잘 되기 때문에 가벼운 퍼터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한국에서는 그린이 좀 느리죠. 막 엄청 빠른 데는 있겠지만 우리는 그냥 평균적인 데를 가기 때문에 그런 데서는 오디세이 퍼터가 좀 좋다고 생각해요. 가벼우니까 컨트롤이 잘 된다는 느낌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이 세트와 구성의 설명을 좀 드렸고, 뭐 앞에는 이제 공이 좀 들어있을 거고 옆에는 장갑, 장갑도 한 대여섯 개 정도 들어있고요. 뭐 저는 요 뒤쪽에는 이제 티가 좀 들어있고, 뭐 그냥 일반적으로 수납하는 그런 느낌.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, 뭐 클럽 구성이 좀 궁금하다, 나는 좀 어떤 클럽이 좋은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댓글 부탁드리고, 오늘 <laughs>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퇴근이요.